경륜 달인 확실한 면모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륜왕의 성팀장 설경석입니다. 2014년 6월 7일 토요경주 부산 교차투표 가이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경주는 서울에서는 부산 경주를 베팅하지 않았습니다. 교차투표를 실시하지 않았고요. 창원과 부산에서만 교차투표를 실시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아무래도 그 현충일 행사로 인해서 서울 경기장에서는 배팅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 경주 이제 본격적으로 배팅이 시작되는데요. 전일 경주는 강자들이 재기량을 발휘한 강자들도 있고요. 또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태만 실격으로 집으로 돌아간 주광일 선수 같은 강자들도 있습니다. 일단 오늘 경주는 강자가 뭐 교체되긴 했습니다만 편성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강자들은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대부분의 경주에서 안정적인 플레이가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부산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내 말씀 하나 드리자면 저희 그 KR레이싱 경륜에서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프리미엄 서비스 무료 문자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12인의 경륜 전문가들이 여러분들께 무료 문자를 전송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 한 명씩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 경륜 어플에 들어오셔서 경륜 KR레이싱 경륜 어플에 들어오셔서 상단 배너에서 신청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전문가에게 문자를 전경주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고요. 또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전문가들로 지금 구성된 그런 멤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그런 따끈따끈한 착권을 여러분들에게 매 경주 문자를 발송해 드린다는 점 안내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오늘 경주, 부산 경주는 안정적인 경주 결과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배당 승부를 일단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스급 1경주부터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1경주입니다. 전 1경주에서 호주의 컨디션을 발휘하면서 무난히 우승을 가져간 1번 유선우 선수가 출전하고 있는 부산 우스급 1경주입니다. 도전 상대가 3번 조용현 선수인데요. 조용현하고 1번 유선우 선수는 과거 창원 쪽에서 훈련했던 선수들입니다. 성산팀의 차봉수 선수하고 제가 이번 주 수요일날 전화 인터뷰를 가졌었는데 진주팀 선수들이 자주 창원에 와서 훈련을 실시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번 조용현 선수가 지금 8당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만은 전일 경주에서도 경상권 선수와 공조를 이루면서 무난히 선두권 이름을 성공시켰죠. 오늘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앞선을 때리고 버틴 작전을 통해서 선두권 이름에 강한 의욕을 발휘해 나가지 않겠는가. 3번 조용현이 끌고 1번 유선우 선수가 몰고 가는 작전, 이번 경주 매우 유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번과 3번의 동물의 먼저 봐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1, 3 경주권 주력 승부로 이번 경주 관심을 가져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4번 김지광 선수가 한 방이 있는 그런 선수인데요. 오늘 경주도 외선 젖히기 승부, 혹은 내선에서 끄는 작전을 통해서 선두권 이름에 강한 의욕을 발휘나가지 않겠는가. 초주선에 나서고 있습니다. 워낙 적극성이 정말 대단한 선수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1, 4 경주권은 이번 경주에 차선책으로 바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 한 방으로 승부를 봐야 될지 아니면 두 방으로 이번 경주 노려봐야 될지 현장에서 다시 한번 결정을 해드리겠고요. 삼복승에서도 요주의 복병 선수 상당히 많기 때문에 삼복승에서 좀 과감한 전략이 필요한 부산 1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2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3번 김기동과 그리고 2번 이규백의 우승 다툼이 치열하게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2번 이규백 선수의 컨디션은 회복이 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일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좀 불안불안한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일 경주 저측이 타이밍을 잡아나갔는데 11초 74밖에 나오진 않아요. 요즘 그 기온이 빠르게 오르고 있고 여름철과 같은 무더운 날씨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부산 경기장도 시속이 상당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11초 중반대가 아주 흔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번 경주 같은 경우도 2번 이규백 선수 제대로만 타점만 잡아나간다면 11초 중반대까지 끊을 수 있는 상황인데 저는 3번 김기동이라는 홈그라운드의 이점을 안고 있는 강자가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2번 이규백이 힘을 쓰고 3번 김기동 요즘 길게 가려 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승부 타임을 짧게 가져가면서 본인의 실리를 찾아가는 이러한 경기 운영에 나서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점 때문에라도 사실 이번 경주는 2번의 완승보다는 3번 쪽의 우승을 한번 기대를 걸어보시는 사실 두 명의 선수의 기량은 제가 봐서는 대동소이한 상황이거든요. 거의 차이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3번과 2번의 동물의 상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3위 경주권에 주력을 해주시고 다만 7번 김동훈이가 있겠는데요. 일발이 있는 그런 선수죠. 7번 김동훈 선수. 선행도 가능한데 추입까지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2번하고 3번이 싸운다면 7번 김동훈 선수 일격을 발휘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한 방이 있기 때문에 7 놓고 2, 3, 7 놓고 3, 2 경주권 정도는 좀 과감하게 들어가신다면 소액으로 한번 노려보실 수 있는 오늘 경주 그 부산 경주 중에서는 가장 어려운 경주가 이번 부산 우스급 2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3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6번 최민호 선수가 객관적인 기량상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도전 상대가 2번 유지훈, 1번 지성환, 3번 윤필준, 이러한 선수들이 6번에 맞설 도전 상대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저는 오늘 경주는 6번 최민호가 1번 지성환 선수와 전법적인 연합을 이뤄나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냐? 3번 윤필준이나 2번 유지훈 선수 모두 다 자력 승부를 기본 바탕에 둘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2번 유지훈은 선행도 가고 그리고 마크 취입도 적절하게 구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은 3번 윤필준은 전형적인 선행저치경 선수죠. 3번 윤필준이가 1번 지성환의 경상권 후배입니다. 3번이 1번 앞으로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6번 최민호 1번을 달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1번 지성환도 마크만 되면 쫓아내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6번과 1번의 동백상을 먼저 보겠고요. 타종 후에 6번의 뒤를 집중적으로 끌어내거나 아니면은 후미를 직접 노릴 2번 유지훈 선수. 직선에서의 그 추입이 아주 날카로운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유기경주권은 차선책으로 받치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6번과 1번, 6번과 2번 이렇게 두 방 승부를 관심 깊게 지켜봐 달라는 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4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그 5번 정종원 선수가 기량상 한 수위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3번 최동현하고 1번 그 고재준 선수가 있습니다. 대전권 선수들인 두 명의 선수가 똘똘 뭉치면서 협공 플레이를 나선다면 5번의 입장에서는 1번을 챙기든 3번을 챙기든 한 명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3번 최동현 선수의 능력은 다들 뭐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고요. 3번 최동현 선수는 선행도 가능하고 여기에 또 상대를 활용하는 마크 추입 능력까지 겸비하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일단 힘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3번 최동현 선수가 저측이 타이밍을 잡아나간다면 충분히 선두권 공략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전일 뭐 컨디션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후미권에서 강자로 나섰던 주광일이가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무너질 정도로 3번 최동현의 페달링이 정말 최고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5번 정종원이도 아마 바짝 긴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3 경주권을 이번 경주 주력인데 잘하면 이번 경주 한 방으로 끝날 수 있는 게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실력을 인정하시면서 5-3으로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1번 고재준의 막판 스퍼트 5-1 경주권은 이번 경주 차선책으로 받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3 승부 5-1 받치기 이렇게 두 방 안에서 해답을 찾는 배팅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복승에서는 뭐 7번 이승현 선수라든가 2번 남용찬 선수도 가능한데요. 뭐 삼복승에서 약간의 배당 공략을 노려보신다면 7번 이승현이나 2번 남용찬 선수에게 관심을 가져보시는데 현장 분위기를 좀 봐가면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은 당연히 5-3이냐 5-1이냐를 놓고 싸워야 되는 이번 경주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러한 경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1경주부터 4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는데요. 일단 오늘 경주는 강자들이 윤곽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경주만 조심하신다면 뭐 무난하게 저배당으로 마무리될 수 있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1경주부터 4경주까지 살펴봤습니다. 강자들을 믿고 적극적인 승부를 주문을 드리겠고요. 저는 내일 6640 현장 속보, 그리고 KR레이싱 경륜 어플 현장 속보, 그리고 프리미엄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토요 경주 건승을 기원하겠고요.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륜 달인 확실한 면모 보여드리겠습니다.